네, 낙도입니다. 네, 이번에는 그 프랑스 8tier 헤비 전차죠. 프리미엄 헤비 전차. 보통 빵킹타라고 불리는 그 전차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현재 아마 경매장에 수량이 남아있을 거예요. 오늘 며칠이야? 11월 26일 11시 30분, 오후 11시 30분 기준으로요. 제가 이거를 타보고 와, 이걸 왜 이제 샀지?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우선 기동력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약 40km 정도의 기동력을 가지고 있고, 타보니까 부각이 상당해요. <clears throat> 살펴보죠, 게임을. 여기서 저 친구를 좀 쏘려고 잠깐 멈췄지만 사격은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전진을 해서 저쪽 언덕까지 가려고 이렇게 기동을 하고 있고요. 그 와중에 적군 1375가 아군 타입 62, 622식을 사격을 해주고 있네요. 622식을 살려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기에는 근데 수박오이가 1375를 그냥 한 방에 보내버렸어요. 그래서 622식이 참 즐거워하는 모습이죠. 일단 여기에 이제 도착을 해서 보니까 상대 로레인이 나타났네요. 로레인 한 발 쏴주고, 빵킹타 같은 경우는 <coughs> 정면 장갑이 굉장히 두꺼워요. 그래서 정면이 방어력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로레인은 벌써 세 발을 <laughs> 사격을 하고 재장전을 하는지 돌아가는 모습이고요. 이제 E3, 그 미국의 또 다른 E3죠. 중형전차 7tier인데 저 친구도 만나게 되었고, 앞에 티거도 있네요. 티거도 이렇게 쏴주고요. 알파뎀이 레베랑 비슷하다 아니면 똑같다라고들 많이 하시는데, 그에 비해서 이 빵킹타는 재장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타보니까 전차가 묵직한 느낌도 없고, 네, 굉장히 이거 처음 타는 건데 놀랬어요. 이번 판 끝나고 끝에 크레딧 얼마 버시는지 보시면 그때 한 번 더 놀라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부각을 이용한 게 좀 있으면 나오는데, 네, 여기서는 사격을 했지만 보통 여기서 반조준이라고 해야 되나? 에임을 덜 쪼이고 사격을 하면 간간히 데미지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번에는 데미지를 못 줬어요. 여기서 부각의 위력을 느꼈습니다. 언덕을 이만큼만 올라가도 상대를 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약 200m 거리에서 저 쪼매난 해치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주포가 되겠습니다. 아, 자꾸 기침나. <clears throat> 나머지는 로레인과 이제 적군 헤비 두 대가 남았네요. 언덕을 올라가는데 좀 어렵긴 했지만 뭐 전체적인 기동력과 주포 성능, 그리고 재장전 시간, 그리고 부가까지 이 삼위일체가 되면서 8tier 헤비치고는 굉장히 좋은, 프리미엄 헤비치고는 좋은 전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탱크를 왜 제가 지금 샀을까요? 다른 분들 평가를 다들 좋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빨리 살걸. 지금 경매장에 아마 최저가로 올라와 있을 거예요. 8tier 헤비 레벨 말고 하나 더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이 빵킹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8tier 치고 지금 7500골드인가? 제가 7500골드에 샀는데요. 재장전도 8조고 레벨보다 빠르죠. 네, 뭐 이렇게 무난하게 경기는 끝났고요. 뭐 그냥 탱크 이야기 하다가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말씀을 못 드렸네요. <laughs> 에이, 기침. 아무튼 빵킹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전투 끝나고 크레딧 얼마나 벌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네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십시오.